안녕하십니까. 한산신문 방송의 허도명입니다. 오는 3월 8일 제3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가 치러집니다. 예, 다음으로 통영 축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얼마 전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출마를 선언한 전 통영시 의회 의장을 지낸 유정철 전 통영 축협의 이사와 관리상무를 지낸 황진도 출마 예상자 두 분이 통영 축협은 딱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로 뭐 하태정 조합장님이 출마를 포기를 하면서 여기도 이제 무주공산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두 분이 유정철 대 황진도 이제 이렇게 출마를 해서 통영 축협을 이끌어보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는 지금 처음부터 조금은 뭔가가 조금 아주 민감하게 조금 열전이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황진도 관리 상무는 지금 현재로 한 35년 동안 축협에서만 근무를 한 나름대로의 축협맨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밑바탕에서부터 관리 상무까지 올라온 통영 축협에서는 잔뼈가 굵은 그런 어떤 실무형이다, 이제 이렇게 해서 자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출마를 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여기 보면은 유정철 전 시의회 의장, 즉 말하면 저도 사실 조금은 뜬금은 없었어요. 자기가 이제 선거에 이런 정치에 나서기 전에 사실은 이전서부터 2000년도 초부터 자기는 그 전서부터 자기는 축산조합에 관여를 하고 또 그 업을 했다. 그렇게 해서 보니까 저 강남에 자기 그 공장 있는 데가 거기가 아마 축산을 했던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시의회 의장을 다 마치고 시의원을 다 마치고 이전에 자기의 원 고향으로 돌아온다. 이런 측면에서 출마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예, 두 분 다 뭐 충분히 이전서부터의 그런 경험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유정철 전 축협 이사가 하는 이야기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조금은 현재의 너무 오래된 조합에 종사했던 그러한 인물보다는 새롭게 나와서 조합을 한번 관망하고 한번 챙겨보고 그렇게 해서 할 지금 시점이다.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뭐 오래 해왔기 때문에 기자회견하면서 조금 잘못된 부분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었다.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다 이렇게 실무 책임적인 관리자들이 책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나와서 되느냐. 새로운 개념으로 안에 있는 조금 잘못된 부분들, 조금 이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이때까지 잘 운영이 되어 왔던 이 조합을 유지 개성해서 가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통영축협이 초반부터 조금 불을 튀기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통영축협이 아마 앞으로 선거 지금 남아있는 기간을 통해서 보면은 좀 많이 예의주시하면서 서로 엎치락뒤치락 또 뭔가 공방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아주 뭐 좀 예의주시하고 좀 재미가 있어질 것 같은 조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무주공산인 조합이 좀 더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뭐 또 그리고 통영축협은 890명 정도의 조합원인데 이제 통영시 전역에 이렇게 조합원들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그 한산신문 이 시간을 통해서 조합원들이 잘 판단해서 앞으로 그 4년을 이끌 조합장을 잘 선택 한번 하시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